안녕하십니까, World T입니다. 최근 아주 국뽕이 차오르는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바로 KF-21 보라매에 대한 뉴스입니다. 24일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KF-21 시제 4호기가 국방과학연구소 해미 시험장에서 저온, 강우, 결빙 등 악조건 환경에서의 정상 작동 여부를 시험하는 전기체 환경시험을 완료했다고 전했는데요. 시험 결과는 아주 성공적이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전세계에서 4.5세대 이상의 첨단 초음속 전투기 개발에 성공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유럽 컨소시엄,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에 이어 우리나라가 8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럼 세계에서 최고 전투기는 무엇이 있을까요? 해외 항공 전문 잡지 에어로타임에 따르면 2024년 세계 최고 전투기 탑10을 다음과 같이 소개를 했는데요. 10위 러시아 수호이 Su-35S, 9위 유로파이터 타이푼, 8위 프랑스 다쏘 라팔, 7위 보잉 F-15EX 이글2, 6위 중국 선양 FC-31, 5위 러시아 수호이 Su-57, 4위 한국 KF-21 보라매, 3위 미국 록히드 마틴 F-22 랩터, 2위 중국 청구 J-20 마이티 드래곤, 1위 미국 록히드 마틴 F-35 라이트닝 2. 그런데 중국 J-22 F-22 랩터보다 뛰어나다고 한 부분은 조금 의아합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KF-21 보라매가 단숨에 4위에 랭크되었다니 정말 대단하다고 밖에 할 말이 없는데요. 일본도 못한 일을 해냈다는 자부심을 갖게 되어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밤낮으로 개발과 생산에 열정을 다해주신 모든 관련자분께 존경을 표합니다. 이제 KF-21은 양산만 남았는데요. 올해 6월까지 20대를 양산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내년에 20대를 추가 발주하여 2028년까지 40대를 공군에 인도할 것으로 알려졌고 그동안 노후된 전투기를 교체할 일만 남았네요. 글로벌 파이어파워의 2023년 자료에 따르면 147개국 대상으로 조사하여 전투기 보유대가 가장 많은 국가 탑10을 발표했는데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10위 프랑스 1000대, 9위 투르키예 1060대, 8위 이집트 1070대, 7위 파키스탄 1410대, 6위 일본 1450대, 5위 한국 1600대, 4위 인도 2200대, 3위 중국 3160대, 2위 러시아 4180대, 1위 미국 13,300대. 전투기 보유대수에서도 한국이 5위를 차지했으며 이제 차세대 전투기를 자체 생산해서 노후 전투기를 교체하면 육지와 바다를 넘어 하늘까지 자주국방이 실현되어 어느 누구도 이 땅을 침략할 생각을 엄두도 못 낼 것입니다. 글로벌 파이어 파워 2024년 자료에 따르면 국방력 순위는 아래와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병력, 무기체계, 국방예산, 전략기획능력 등 다방면의 요소를 반영하여 power index를 산출하고 점수가 낮을수록 국방력이 강한데요. 10위 이탈리아 0.1863, 9위 파키스탄 0.171, 8위 투르키예 0.1697, 7위 일본 0.1697, 6위 영국 0.1601, 5위 한국 0.1416, 4위 인도 0.1023, 3위 중국 0.0706, 2위 러시아 0.0702, 1위 미국 0.0699. 한국이 핵무기 없이도 5위에 랭크되어 있고 일본과 영국보다 강하다고 발표한 셈인데요. 핵잠수함이 건조된다면 정말 명실상부한 군사강국이 될 것 같습니다. 평화를 사랑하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힘을 길러야 한다는 격언을 착실히 실천해가는 대한민국이 아주 자랑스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